유형 9번서부터 먼저 빨리 대표 유형까지 가고 보도록 하죠. 790번 잠깐 보죠. 7.5제곱 곱하기 23.8 빼기 2.5의 제곱 곱하기 23.8. 딱 보자마자 뭐 하고 싶은 거예요? 23.8 묶고 싶은 거죠.
네.
묶어내고 나면 뭐가 남어? 7.5의 제곱에서 2.5의 제곱을 빼주시면 되죠.
마이너스
네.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돼? 7.5 더하기 2.5 에 7.5 빼기 2.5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괜찮을까요? 그럼 나머지 계산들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네.
따라서 지금 이 문제를 내는 데 있어서 선생님이 야 이거 계산하면 얼마니? 이거 문제를 낼까 안 낼까?
안 네.
사실 안 내겠죠.
네.
그치? 왜냐면 이거 이렇게 안 해도 그냥 곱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네.
따라서 이 문제를 내는 사람의 의도는 이거였겠죠. 이것을 계산하려고 한다. 필요한 인수분해 공식은 이걸 내겠죠.
네.
왜? 눈부셔요? 눈이 아파?
오늘 안과 다녔는데 그냥 뭐 볼 때 한쪽 눈 가리면서 보라.
뭐 한쪽 눈 가리래?
그러니까 이쪽 눈이 너무 좋다고.
아, 짝눈이어서.
아, 그런 거 있어요. 아, 니도야?
괜찮아요. 우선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하세요. 아니, 저는 이게 눈이 부신 거에서 화면으로 하니까. 그래서 지금 화면 그 밝기도 굉장히 낮춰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더 낮춰야 되나 그래서. 눈 부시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형이 괜찮아? 눈 부시거나 하진 않아?
아, 네, 안 눈부셔요.
얘는 괜찮아요? X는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Y는 2 플러스 루트 3분의 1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예린아, 제일 먼저 뭐부터 할까? 이 문제를 보자마자 제일 먼저 할 일은? 유리화. 항상 유리화부터 먼저 시작이에요. 알겠죠?
네.
따라서 2 플러스 루트 3씩을 곱하시는 거죠? 얼마야?
플러스
X값은 2 플러스 루트 3, 분모가 1이니까 Y값은 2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네.
괜찮아? 따라서 x 플러스 y 값은
4요.
4, xy 값은 1, x 마이너스 y 값은 뭐였을까요?
2 루트 3.
2 루트 3.
따라서 지금처럼 가운데 부호가 다른 두 수들이 있을 때 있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는 합과 곱과 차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따라서 이런 형태가 나타나면 이걸 먼저 구해라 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대신 합, 곱, 차의 형태가 나오면 훨씬 편할 텐데 이런 마음가짐을 갖고서 다음 문제를 보면 아, 알겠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뭐 하라는 거야? 공통인수 묶어내라는 거죠. 맞습니까? 묶고 나면 얘는 x-y에 x 플러스 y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괜찮을까요? 그렇다면 각각의 이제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실까요? 넘어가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유형 11번 볼까요? A 플러스 B는 2루트 2 플러스 1, A 마이너스 B는 2루트 마이너스 1이니까 아이 뭐야! 인수분해고 다시 구간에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합과 차가 주어져 있으니까 두 수를 더하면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성질로 두 놈을 더하면 b가 없어지면서 2a는 4루트 2만 남죠? 따라서 a 값은 얼마야? 2루트 2. 맞아. 그렇다면 a 값이 2루트 2니까 어이구 b 값은 얼마? 1. 뭐 이렇게 쉽게 구해지니까 이제 여기다 대입해 주시면 되는 거죠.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얘와 얘가 좀 더 복잡해졌을 경우도 생각해서 일반화 시켜보면 두 식이 주어졌다고 해서 연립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A값, B값을 구해서 대입하지 마시고 어차피 우리 시험 범위는 인수분해까지일 가능성이 많단 말이죠. 따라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6b 빼기 9를 보자마자 어? 항이 4개다! 항이 4개 때는 첫 번째 둘둘이거나
세턴.
또는 세 번, 또는 두 번째 뭐가 있는 거야?
세턴.
셋 하나라고. 지금은 어떤 거야?
세턴.
셋 하나인 거죠. 뭘 보고?
A제곱 마이너스.
따라서 이 식은 a제곱에 마이너스로 묶어내시면 이렇게 됐을 거라고요. A제곱 마이너스에 b 마이너스 3에 대한 제곱. 그럼 얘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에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을까요? 이 상태에서 대입하라고. 따라서 계산하시면 얼마야? 2루트 2 마이너스 2, 2루트 2 플러스 2, 뭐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괜찮니? 좋습니다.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서 넘어가 보죠. 도형입니다. 도형. 두 도형 A와 B의 넓이가 같을 때 도형 B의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하면 돼? 3x 플러스 7의 제곱에서 뭘 빼는 거야? X 플러스 1의 제곱을 빼면 얘가 뭐가 된다고? 2x 플러스 6 곱하기 무언가가 된다는 얘기네? 맞아? 뭐야, 뭐가 된다는 거야? 물론 이런 방법도 있겠죠? 여기를 ax 플러스 b라고 한 다음에 얘는 2ax 더하기 6a 더하기 2bx 더하기 6b 는 얘도 딱 다 전개할 수 있죠? 9x제곱에 42x 더하기 49에 x제곱에 플러스 2x 플러스 1을 빼면 8x제곱에 40x 더하기 48이니까 네가 8이고 네가 40이고 네가 48일 것이다. 해서 풀어도 되죠. 이해되니? 그런데 이렇게 하기 전에 뭐가 먼저 보이는 거냐면, 어? 야, 나 이거 숙제할 때 이 문제 나왔을 때 정말 신났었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왜? 인수분해가 엄청 빨리 됐었잖아.
네.
어떻게 했었지? 3x 플러스 7과 x 플러스 1을 한 번 더하고 3x 플러스 7과 x 플러스 1을 한 번 빼고, 따라서 얘는 2x에 플러스 6이 됐을 거고 얘는 4x에 플러스 8이 됐을 거고. 이해되니?
네.
따라서 너랑 얘랑 같아야 된대. 그럼 얘는 뭐야? 4x 플러스 8이었을 거라는 거죠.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이게 실제로 이게 고등학교 시험에서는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 이거랑 굉장히 유사한 문제인데, 넓이가 같을 때 이런 표현을 안 쓰고 고등학교 이제 너희들이 딱 내년이야. 내년 보면 이제 고등학교 모의고사 기출문제들을 이제 풀 거거든요.
고등학교도 이런 문제.
그렇죠, 그렇죠. 대신 그때는 조금 더 복잡한 놈이 나오죠. 만약에 똑같이 이 도형이라면 이 도형을 겹치지 않게 모두 다 이렇게 찢었어요. 실제로 막 이렇게 찢은 그림이 나와. 막 이렇게 찢어. 그리고 얘를 겹치지 않게 만들었더니 다음 도형을 만들었다고 한다. 가로의 길이는 얼마겠습니까? 뭐 이렇게. 또는 이 직사각형의 둘레는 얼마겠습니까? 이렇게.
같은 문제라는 느낌 들어?
어,
어차피 두 도형의 넓이가 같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내가 얘를 다 이렇게 찢어 갈기면, 찢어 갈겨서 얘네들 이렇게 붙이면 얘가 만들어졌대잖아.
네. 네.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죠? 아, 그건 우리가 생각할 일이 아니야.
아,
그렇게 만들었대잖아.
네.
그렇다면 아, 얘를 찢어서 이걸 만든 거니까 얘 넓이와 얘 넓이는 같겠구나. 이런 걸 또 생각해낼 수 있어야 된다고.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넓이가 같다는 표현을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단원의 시스템은 금방 끝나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한번 좀 맡겨볼 건데, 근데 시스템이 사실은 좀 더 재밌어. 이 단원은. 지금서부터는 유형이 한 3개, 4개인데 이 3개, 4개의 대표 유형들을 빨리 풀어보죠. 그리고 나서.